새 공무원 사건 아시는 바와 같이 당시 서해어업관리단 소속 고 이대준 씨가 근무 중인 음, 선박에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북한 해역에서 북한군으로부터 피격돼서 사망된 사건인데요. 당시에 에, 해경은 세 차례에 걸쳐서 자진월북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발표했고 그렇게 가고 있었는데 한 이 년 지나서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이 치러졌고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갑자기 뭐 객관적 정황 하나도 변한 게 없는데 이게 결론이 뒤집히기 시작했어요. 예. 예. 대선 삼 개월 여인 이십이 년 유월에 돌연 정권교체 직후에 월북 의도를 입증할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입장을 내면서 기존 판단을 정면으로 뒤집었습니다. 뭐 새로운 증거, 객관적 근거 전혀 제시하지 못했고 그냥 결론만 그렇게 바꿨어요. 해경 판단이 정권 변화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지금도 지울 수가 없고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렇게 지금 의심을 하고 있어요. 당시 해경의 판단은 저는 정확했다고 봅니다. 고인은 선장까지 한 승선 경력이 오래된 베테랑 승선원이었고 선박은 당시 묘박 중이었어요. 뭐 운행 중에 간 것도 아니었고 가만 정박돼 있었고 일 미터 높이의 난간과 실조갈 경우에 오를 수 있는 사다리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또 선상에 슬리퍼 벗어두고 구명조끼를 입은 채 근무지인 어업주도에서 무려 백 리 떨어진 북한 해역에서 발견돼서 충격으로 사망을 했는데 저는 이 베테랑 승선원이 자진해서 이렇게 구명조끼 입고 가지 않으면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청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상식적으로.
예, 이 사건 위원님 말씀대로 북한 해역에서 우리나라 공무원이 살해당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에서 북한에 이르게 되는 경위에 대한 증거에 대해서 수차 이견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현재 재판 중에 있습니다. 제가 답변드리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청장님. 뭐 그렇게 두리뭉실 이야기하지 마시고 거의 이 년 동안 해경이 수사해서 결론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정권 바뀌면서 객관적 자료 하나도 없이 결론이 바뀌었어요. 바뀌고 갑자기 해수부가 음, 해수부장 검토위원회를 열어가지고 해수부 결론이 실족사했다. 근무 중인 선박에서. 그래서 해수부장이 맞다 이렇게 결정을 했어요. 내가 당시에 해수부 국감에서 이렇게 되게 되면 이게 공무 중 순직자로 처리가 되는데 근무지에서 백리 떨어진 데서 혼자 있다가 피격당한 거 이게 어떻게 순직이 되느냐라고 계속 따졌는데 해수부 묵묵부답하더니 결국 그대로 유지를 했고, 더 나가서 이렇게 결정이 되게 되면 보나마나 이분이 순직 처리가 된다라고 제가 걱정을 했는데 자료를 받아보니까 정말로 <laughs> 해수부장 치러진 다음에 두 달 뒤에 바로 또 인사혁신처가 순직자 결정을 했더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까 인사 말씀하실 때, 보고 말씀하실 때 우리 역사와 문화의 심장이다, 국립중앙박물관이 그러셨는데 제대로 뛰고 있는 것 같습니까?
네.
가서 보시니까.
네.
진짜요?
네.
아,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K컬처 전성시대라고 하고 지금 국중박이 대박이라고 하는데, 우선 박물관 미술관에 제가 학예 전문 인력 비율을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전체 직원 중에 학예 직원, 그러니까 전문성이 있다고 여겨진 행정직원 말고 학예 직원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오이시디 평균이 육십오 퍼센트니까 이 심장이 제대로 뛰고 있는 것 같습니까?
이런, 이런 열악한 조건 속에서도 이와 같이 성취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부족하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구조적으로 지금 이게 지속 가능할까라는 의문이 제기되는 대목이거든요.
네. 그게 저희 박물관의 최대 지금 과제입니다.
요것을 풀어가셔야 됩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어, 지난번에 저희 그 국회 입법조사 자료를 보니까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이 사 년 동안 삼천이백육십구억 원을 유물 수집하는 데 썼어요.
네.
저희는 얼마나 쓰고 있습니까? 사 년, 지난 사 년 동안.
지난 작년, 저 금년도에 이십팔억 원이고, 네.
그래서 지난번에 이십이 년인가요?
네.
간송미술관 유물 나왔을 때 입찰 응찰도 못 하셨죠.
네. 네. 네.
그랬다가 그 후에 값이 뚝 떨어져서 어떻게 다시 가져오긴 하셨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 역사와 문화의 심장이라는 국중박이 제대로 뛰고 있냐, 심장이 되게 염려되는 부분 아닙니까?
네. 음.
어떻게 하시겠,
심히 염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 대폭 증대, 저 증액을 요청하는데 그것도 기계적으로 몇 퍼센트 올리는 거 가지고는 전혀 될 수가 없고, 그 파격적으로 그 지-, 현재의 박물관 위상에 맞게 증액할 것을 요-, 지금 기재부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박물관 내부 구조로 보면 그렇고, 그 다음에 이게 국내 전체적으로 문화예술 향유 기회로 보면 지역 간 불균형이 극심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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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것도 우리 문화유산의 가치를 지금처럼 뭐 K컬처 전성시대에 걸맞는 그런 가치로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저희 저 열세 개 소속 박물관, 공주, 부여, 뭐 익산 다 광주 포함해 가지고 각 지방 박물관에 지역문화과를 신설을 해가지고 지역문화, 향토문화까지 합쳐서 갈 수 있는 그 기구 확장을 지금 저 기재부, 그 관계부처와 긴밀하게 협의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K컬처의 정점이 아니냐라는 염려가 있나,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국중박의 책임이 아니고 문체부가 전체적으로 책임을 지겠지만 어쨌든 우리 역사와 문화의 심장을 잡아오고 계시니까 이 국중박에서 여기에 대한 대책을, 대안을 문체부하고 상의하셔서 반드시 마련해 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예, 지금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가 예, 우리 국립중앙박물관 아까 오백만까지 돌파했다면서요. 그리고 굿즈 매출은 백이십사억 원, 제품 수는 이백, 이천이백팔십팔 종에 달하고 예, 현재까지만 해서도 더 많은 성과가 나오겠죠.
네.
예. 근데 지역 박물관들의 상황은 중앙박물관하고는 전혀 동떨어져 있습니다. 뭐 굿즈는 아예 제작조차 하지 않고 있고 판매 부진, 뭐 적자 우려로 엄두도 못 내죠. 예. 그나마 예, 예, 시도했던 부산 시립박물관은 매출이 팔십팔만 원, 그리고 대구 섬유박물관은 구백삼십오만 원이 전부입니다. 결국 수도권과 지역의 박물관에 너무 격차가 심합니다. 이런 현상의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어, 제가 관장으로 그 부임한 지 삼 개월 됐는데요. 어, 부임하면서 전에도 느꼈지만은, 어, 열세 군데에 있는 그 지방 박물관 여기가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이후 거의 그대로 침체돼 가지고 약 이십여 명의 인원이 약 이삼십억 원의 예산으로 운영하니까 자기 발전은 못하고 현상 유지만 하고 있어서, 어, 이에 대해서 특별한 저, 조치를 하기 위해서, 어, 관계부처하고 지금 긴밀히 협의하고 있습니다.
예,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예, 심각한 지금 상황들인데 예, 너무 심각하죠. 지금 현재 뭐 재정 격차, 인력 부족 청장님께서 지적하셨지만은 너무 심각한 문제들이 산재해 있다고 봅니다.
네.
결국 어, 이 후과는 지역에서 우리 지방에서 이게 박물관을 이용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네.
결국 그렇게 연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문화 격차가 갈수록 심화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앙박물관에서 좀 지역의 박물관들을 지원하는 사업들, 이것들을 벌리면 그나마 좀 문화 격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 지금 어, 지방시대위원회 그 김경수 위원장하고도 만나서 그 지역문화 활성화를 뭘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보다 기존에 있는 열세 개의 박물관이 문화활동의 거점이 되도록 인력과 예산을 지원하는 것을 같이 그 검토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페인의 엑스엠엘 아시죠?
네.
예, 인력과 전시, 교육을 공유하는 상호 지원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프랑스는 뮤제 드 프랑스, 이걸 통해서 일정 조건을 충족한 박물관을 인가해서 그래서 국가가 학예사와 보존 전문가를 파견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인건비까지 다 지원하고 있죠. 영국은 또 복권기금을 문화예술 분야 운영비로 활용하고 있고 이렇게 예산을 지원하고 있고요.
네.
또 독일은 연방 차원에서 디지털 아카이브와 국제협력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사례들을 참고해가지고 국립중앙박물관만 잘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박물관들도 잘 나가서 지역의 문화 격차를 해소하고 전 국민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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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